아빠!
네. 어? 빨리 가자, 빨리. 우리 늦었다. 안다 오늘 잘할 수 있어? 예? 잘할 수 있어 없어?
아빠 눈에 공부.
빨리 올라가자.
แต่ก็เห็นคุยทุกรอบเล่นได้ไหมแต่ก็เห็นคุยกันเดินมาเตะทุกรอบนะคุยอ่ะถามว่ามันนั่งด้วยกันอ่ะคุยรู้มันต้องมีพูดกันอยู่แล้วแต่เสียงควร
아까 오전에 안다가 태권도 이제 노란 띠를 땄어요. 저는 흰색인 줄 알았는데 흰색은 딸 것도 없으니까 처음부터 노란 띠를 드디어 땄는데 증서도 받고요. 제가 이제 아까 태권도장에서 그런 걸 보면서 저는 뭐랄까 태권도의 그런 우수성, 그 다음에 왜 제가 안다한테 태권도를 꼭 배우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확신을 들었습니다. 뭐냐면요, 한 두세 가지가 있는데 생각나는 대로 말하면요, 첫 번째 거는 예절. 예절을 가르쳐요. 역시 태권도 사범님이 그 이제 태국어로 학생들을 모아놓고 제자들을 모아놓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너네 우리가 시범이라든가 다른 학생들, 다른 사람들이 시범을 할 때 떠들지 마라. 그것은 예의가 아니다. 그래서 조용히 하고 남들이 하는 것도 잘 지켜봐라. 이제 그런 얘기를 주로 했고, 그 다음에 차렷, 그 다음에 경례 이러면서 시작과 끝을 이렇게 잘 맺어주는 이제 그런 것도 같이 태권도 시간에 태권도를 교육하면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태권도를 보내는 거는 단순하게 그냥 육체적으로 단련하기 위해, 뭐 흔히 말하는 뭐 US, 아, 목이 왜 이렇게 많지? 죄송해요. 흔히 말하는 그 UFC 출전하는 목적으로 기술이라든가 어떤 맷집, 그다음에 체력, 물론 정신력도 있겠죠. 근데 하지만은 그런 걸 더 넘어서서 정신적으로, 멘탈적으로 우리가 더 성숙하게, 그 다음에 남을 배려하고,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좀 더 안정화되는 이제 그런 거를 위해서는 역시 태권도만한 그런 수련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중국에서도 쿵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무슨 권법도 있고 뭐 춘추권, 뭐 이소룡이 배웠던 뭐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죠. 당연히 수련, 육체를 수련하는 데 있어서는 뭐 특히나 태국은 말할 것도 없이 무에타이가 굉장히 유명하죠. 무에타이 유명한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태권도에서 생각하는 정신적인 부분, 그 다음에 각진 모습, 정렬된 모습, 하얀색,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련을 하더라도 피를 흘리지 않는 그런 수련, 그러니까 남을 공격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수비를 하는, 또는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신체를 단련하고 마음을 수련하는 이제 뭐 그런 목적을 두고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보면서 아, 역시 단순하게 뭐 싸움 잘하고 뭐 그런 것만 하는 게 아니구나, 그거였고, 두 번째는 이제 영상을 지금 제가 이제 편집한 거에서 보면 뒤에 전에 영상을 보시면은 되게 축하를 해줍니다. 아, 그러니까 경쟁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경쟁. 뭐 남보다 더 잘해서, 남보다 더 다리를 잘 찢고, 뭐 남보다 더 뭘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에게 발전된 모습을 통해서 남들이 그것을 같이 함께 축하해주고 이렇게 반가워해주는, 그러면서 뭐랄까 그거를 배우는 입장에서는 뭔가 좀 어깨가 으쓱해지고, 뭐 비록 못하더라도 창피하지 않고, 아, 내가 다음에 좀 더 잘해야겠다, 나도 박수를 받아야겠다 라는 그런 마음가짐의 것을 같이 수련시켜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오늘 보면서 느낀 거는, 아, 역시 태권도가 이래서 강점이 있구나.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, 안다는 태국에서 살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한국 사람이잖아요. 제 피를 받은 한국 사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면 한국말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태권도 정신도 있어야죠. 저도 군대에서 태권도 1단 땄습니다. 예, 하지만 뭐 지금은 다 까먹었는데 태극 1장이니 뭐 2장이니 막 그런 거 있었는데, 어쨌든 간에 저는 한국 사람이라면 한국 사람의 그런 정체성은 잃지 않되 세계적인 마인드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게 바로 저의 생각이기 때문에 안다를 이제 태권도를 이렇게 함으로써, 태권도를 함으로써 정신적, 육체적, 그 다음에 자신감, 이제 그런 거를 같이 길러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 태권도를 보내고 있습니다. 물론 태권도 안 보낼 수도 있고, 수학학원 더 보낼 수도 있고, 영어학원 더 보낼 수도 있습니다. 같은 시간을. 하지만 뭐 그런 거는 뭐랄까 학습 능력은 어떤 기질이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어떤 정신적과 수련적인, 이렇게 육체적인 거는 수련하게 나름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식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안다를 기르고 있습니다. 뭐 태권도 하나만 해도 벌써 컨텐츠가 이렇게 꽉 차버렸네요. 그래서 제가 적어도 이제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답게, 그러면서 세계적인 마인드를 가지고, 네, 그런 목적으로 안다를 기르고 있습니다. <laughs> 물론 안다가 잘 따라와줘서 그렇게 잘 하고 있지만요. 그래서 뭐 그냥 태권도에 관한 거 그냥 오늘 이 정도 썰을 좀 한번 풀고요. 예, 안다 이렇게 태권도도 하고 야! 야! 하면서, 예, 좀 귀엽더라고요. 진짜 제가 웬만해서 귀여움을 잘 못 느끼는데 오늘 애들 거 보면서 아, 이런 데가 진짜 귀엽더라고요. 태권도 야! 야! 하는 거 보니까. 네, 그러면은 오늘 늦은 저녁이고요. 지금 제가 있는 데가 라이브 방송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한번 제대로 하려고 저번에 뭐 한다 어쩐다 막 그랬잖아요. 매장도 가서 install 해보고 그랬는데 그런 거보다 이제 진짜 그냥 아예 방 하나를 라이브 방송으로 지금 준비 중입니다. 그래서 이번 아마 이제 제가 이제 회사에서 촬영하게 되면은 아이폰 말고요. 지금 제가 아이폰 촬영하거든요. 아이폰이 아니라 소니 좀 좋은 카메라로 다시 좀 더 화질 좋고 그런 걸로 촬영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자, 그럼 안녕. 태권!
태국 김환. 예!